찬송가 오백오 장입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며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에게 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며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예레미야서 오십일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사 절입니다. 바벨론으로부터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도다. 갈대아 사람의 땅에 큰 파멸의 소리가 들리도다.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황폐하게 하사 그 소리를 끊으심이로다. 원수는 많은 물같이 그 파도가 사나우며 그 물결은 요란한 소리를 내는도다. 곧 멸망시키는 자가 바벨론에 이르렀음이라. 그 용사들이 사로잡히고 그들의 활이 꺾이도다. 여호와는 보복의 하나님이시니 반드시 보응하시리로다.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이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 고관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도백들과 태수들과 용사들을 취하게 하리니 그들이 영원히 잠들어 깨어나지 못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은 성벽은 해파되겠고 그 높은 문들은 불에 탈 것이며 백성들의 수고는 헛될 것이요 민족들의 수고는 불탈 것인즉 그들이 쇠잔하리라. 유다의 시드기야 왕 제사 년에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스라야가 그 왕과 함께 바벨론으로 갈 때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씀을 명령하니 스라야는 병참감이라다. 예레미야가 바벨론에 닥칠 모든 재난 곧 바벨론에 대하여 기록한 이 모든 말씀을 한 책에 기록하고 스라야에게 말하기를 너는 바벨론에 이르거든 삼가 이 모든 말씀을 읽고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이곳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이 땅을 멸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거기에 살지 못하게 하고 영원한 폐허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라 하니라. 너는 이 책 읽기를 다 한 후에 책에 돌을 메어 유브라데 강 속에 던지며 말하기를 바벨론이 나의 재난 때문에 이같이 몰락하여 다시 일어서지 못하리니 그들이 피폐하리라 하라 하니라. 예레미야 말이 이에 끝나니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예레미야서 오십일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사 절입니다. 말씀을 기록하고 들려주어라. 첫 번째, 깨어 준비하도록 합시다. 하나님의 진노의 채찍이 바벨론에 임하여 황폐하게 하니 바벨론부터 부르짖는 소리와 갈대아 사람의 땅에 큰 파멸의 소리가 끊어집니다. 용사들이 사로잡히고 그들의 활이 꺾입니다. 고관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도백들과 태수들과 용사들에 취하여 잠이 드는데 영원히 깨지 못합니다. 바벨론의 성벽은 해파되겠고 그 높은 문들은 불탈 것이며 백성들의 수고는 헛되고 수고는 불타 쇠잔합니다. 바벨론인들은 성읍이 함락되는 날 멸망되는 떠드는 소리가 사라지고 물소리만 요란합니다. 고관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도백들과 태수들과 용사들의 연회로 취하여 잠이 드는데 영원히 깨지 못합니다. 고관들과 지혜 있는 자들, 지방 장관들과 용사들은 자기의 힘과 지혜와 무기를 의지하여 마음에 도취하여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안구함과 교만에 빠져서 취한 자들입니다. 바벨론이 무너지는 날 바벨론의 안전을 장담하던 자들이 가장 먼저 무너질 것입니다. 결국 바벨론의 성벽은 해파되겠고 그 높은 문들은 불에 탈 것이며 백성들의 수고는 헛될 것이요 민족들의 수고는 불탈 것인즉 그들이 쇠잔하게 됩니다. 바벨론의 멸망은 그들의 교만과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마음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자신의 힘과 지혜를 의지했지만 결국 하나님의 계획 앞에서는 무력했습니다. 이는 우리의 힘과 지혜를 의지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도 세상의 연락에 빠져 있어서 깨어나지 못하면 이와 같이 됩니다. 내가 누구인지 정체성, 정체성이 잃지 않으려면 끊임없이 근신하여 깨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경건의 연습이 필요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다스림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힘을 공급받아 깨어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합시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 제사 년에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스라야가 그 왕과 함께 바벨론으로 갈 때 선지자 예레미야가 스라야에게 바벨론에 닥칠 모든 재난을 한 책에 기록하고 바벨론에 가서 말씀을 읽고 하나님이 이 땅을 멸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거기에 살지 못하게 하고 영원한 폐허가 되리라 하셨음을 말하도록 합니다.
스라야는 시드기야 왕과 함께 바벨론을 갈 때 예레미야에게 예언의 책을 받아갔는데 거기에 도착하면 먼저 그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심판을 말하, 말하도록 합니다. 스라야는 바벨론에 가서 그 도성에 관한 예언을 합니다. 그는 바벨론의 위용과 부귀영화를 친히 눈으로 목격하였지만 얼마 안가 그 바벨론이 멸망할 것과 이로 인해서 그 거민들도 저주를 받게 될 것이라고 확신 있게 전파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 말씀 믿지 않습니다. 그들은 바벨론의 위용과 부귀영화에 도취되어서 하나님의 심판을 무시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고 기록된 말씀을 전하여 귀에 들려지지만 믿지 않기에 역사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믿지 않으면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우리에게 성경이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는 그런 받아들이는 것이 받아들이느냐, 받아들이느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씨가 떨어지지만 길이가 길가에는 씨가 받아 발아할 수가 있는 조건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땅 위에서 뒹굴다 새들의 먹이가 되곤 합니다. 길가와 같은 마음이 말씀을 들으려면 굳은 마음을 파업, 파업는 그런 말, 작업이 선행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굳은 마음을 파업고 자기 중심적인 사고나 고정관념, 편견을 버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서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함으로써 약속된 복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레미야는 스라야에게 너는 이 책 읽기를 다한 후에 책에 돌을 메어 유브라데 강 속에 던지며 말하기를 바벨론이 나의 재난 때문에 이같이 몰락하여 다시 일어서지 못하리니 그들이 피폐하리라 하라고 전하도록 합니다. 책 읽기를 다한 후에 책에 돌을 메어서 유브라데 강 속에 던지면 책 속에 포함된 말씀이 확실히 이루어진다는 표시였습니다. 그 말씀의 내용은 바벨론이 이같이 침윤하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는 것이었습니다. 책이 유브라데 하수에 가라앉음같이 바벨론도 결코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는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되어서 바벨론이 던져져 침윤되어 다시는 건, 건져짐이 없을 심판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이 말씀을 꼭 이루십니다. 복음이 전파되었으나 끝내 거절하는 자들은 다시는 소용없는 책에, 책이 강에 던져져 거기에 매달린 돌과 함께 가라앉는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짐을 믿고 그분의 말씀을 경청하고 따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는 자들은 결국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경고를 마음에 새기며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따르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복음을 전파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레미야서 오십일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사 절이었습니다. 말씀을 기록하고 들려주어라. 첫 번째, 깨어 준비하도록 합시다. 두 번째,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합시다. 세 번째, 말씀을 이루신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우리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힘을 공급받아 깨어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함으로써 약속된 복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복음을 전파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